공공청사 기획과장 최재석입니다. 지난해 5월 달에 저희가 공공청사, 아니, 공공건축가와 관련해가지고 브리핑을 한번 한 바가 있는데, 그 이후로 약 한 8개월 동안에 저희 공공 건축가들이 여러 가지 활동을 좀 많이 했습니다. 특히 이제 그동안 각 사업별로 전담 공공건축가로 지정이 되어가지고 많은 자문 활동을 했고, 두 번째 이제 우리 청사 행복청 내에서 많은 사업에 자문을 하는 그 자문 범위가 확대되었었고요. 그다음에 각종 설계 공모대회 심사위원으로 위촉이 돼서 그 심사 등을 주관을 하면서 여러 추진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들을 모아서 어제 행복도시 공공건축 심포지엄을 개최하고 행복도시 공공건축의 현황에 대한 평가, 분석, 또 향후 발전 방향과 개선 과제 등을 발굴하는 그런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심포지엄은 내년부터 있을 행복도시 3단계 건설을 앞둔 올해에 행복도시 공공건축을 뒤돌아보고 공공건축 2030 비전을 마련해 나가자는 그런 취지로 개최되었습니다. 행사에는 신춘규 총괄건축가 이외에도 기존의 총괄 자문단의 김기호 총괄기획가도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김기호 총괄기획가께서는 도시와 건축의 사용자 지향적 계획이라는 주제로 변화되는 시민의 요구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도시와 건축이 계획되어야 된다고 기조 발표를 해주셨고, 신춘규 총괄건축가는 행복도시 공공건축의 그동안의 문제점으로 주변 경관과 장소성이 결여된 디자인, 주변과 소통하지 않는 단지화 등의 문제점을 꼽아주셨습니다. 이를 개선해서 앞으로는 자연과 융합되는 도시와 건축, 보행 친화적인 도시 완성, 주민들을 위한 건축을 실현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기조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기조 발표 이외에도 저희 행복청에서는 공공건축가를 세 개의 소그룹으로 나누어서 행복도시 공공건축에 대한 고민과 발전 방향에 대해서 논의하게 했습니다. 공공건축가들은 공공공간의 질적인 확보를 위해서 도시계획을 유연하게 적용을 해야 한다든가, 또 기획, 설계, 시공 등 그 단계별로 공공건축가를 지속적으로 활용해야 되는 문제, 규모를 좀 세밀화하고 기능을 분할해야 된다는 그런 의견들을 많이 나누었습니다. 또 이날 발표 중에는 작년에 저희들이 청주대학교 윤성은 교수를 초청을 해서 행복도시 공공건축 성과평가를 연구하도록 했습니다. 용역 결과를 발표하고 또 행복도시 MA 제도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또 중앙녹지공간의 의미와 중앙공원에 대한 주제를 발표하면서 행복도시에 대한 공공건축과 공공공간에 대해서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올해 4월이면은 제1기 공공건축가가 그 2년의 임기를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올해 4월에는 2기 공공건축가가 출범할 예정이고, 2기 공공건축가가 출범을 하게 되면 행복도시 공공건축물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교육 프로그램도 마련을 하고 또 공공건축 품질 향상을 위한 정책 효과 확산을 위해서 업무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번 심포지엄에서 논의된 의견이 2030 공공건축 비전을 수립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것이며, 또 아울러 그 제안된 의견 중에서 우리 청이 또 별도로 역할이 필요하다면은 관련 연구 용역을 통해서 계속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공공건축가 활동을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저희 행복청도 이 공공건축가들과 함께 행복도시에 걸맞는 품격 있는 공공건축물이 많이 건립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